확률 질량함수의 성질 대표유형 일 번 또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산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이고 x의 확률 질량함수가 요렇게 주어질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네요. 그러면 그냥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냐면요. 요 각각의 확률 변수에 해당하는 확률 값들을 요 밑에다 한번 다 적어보죠. 요렇게. 그죠? 네. 그래서 확률 분포표를 그냥 만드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우리가 뭐 표까지 다 그릴 필요는 없고 그냥 요렇게 밑에다가 확률 값들만 적어주면, 아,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니까 k 플러스 구분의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k 플러스 구분의 일, 영일 때는 그냥 얼마가 됩니까? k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일, 이일 때는 k 플러스 구분의 일, 그 다음 k 플러스 구분의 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률 값들을 결정해 줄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확률 분포표에 등장하는 모든 확률 값들을 다 더하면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것들 다 더하면 k가 몇 개? 다섯 개죠? 플러스 구분의 이에다가 구분의 일 더하면 구분의 삼인데 여기도 구분의 삼이 더해지니까 구분의 육, 즉 삼분의 이를 더해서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다섯 배 k는 삼분의 일이 돼야 되고요. 결국 k는 십오분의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만 나와준다면 정말 thank you죠, thank you. 그죠? 그 다음 확률 변수 x에 대한 확률 질량 함수, 그죠? 피엑스가 x일 때 확률 값은 이렇게 결정이 된다는데요. 이때 상수 k의 값 마찬가지입니다. 확률 변수 x가 일부터 십까지의 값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k 대신에, 아, 저 x 대신에 일부터 십까지를 대입하고 그 열 개의 확률 값들을 싹 다 더하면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봐. 우리가 요 확률이 생긴 걸 딱 보자마자 부분 분수가 떠올라오셔야 돼요. 그지? 그래서 얘는 k로 묶어주면 뭐가 되냐 하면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따로 부분 분수가 뭔지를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이미 여러분들이 다 공부하고 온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놈을 이렇게 돼야 돼요. 시그마. 그죠? 아, x는 일부터 십까지, 그 다음에 k 곱하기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를 싹 다 더해주면 결과가 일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k는 x하고 관계없는 놈이니까요. 네, 시그마 밖으로 빼주시고요. 이거 다 더하는 거 이거 어디서 배웠어? 우리 수열에서 배웠단 말이야. 이거 소거형이잖아. 여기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넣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 넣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땡땡땡 해서 십 넣으면 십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 그래서 이걸 싹 다 더해주면 그 결과가 일 돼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 요걸 다 더해준 다음에 k를 곱한 놈이 그러면 봐. 없어지죠? 없어지죠? 다 없어집니다. 그럼 일 빼기 십일분의 일만 남으니까 얘는 십일분의 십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즉 k 곱하기 십일분의 십이 이꼴 일 돼야 되니까 볼 것도 없네요. k는 얼마? 네, 십분의 십일이라는 답을 우리가 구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됐어? 요렇게 우리가 금방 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깨알같이 봐라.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을 이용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수열에서 배웠던 부분 분수의 소거형 수열의 합, 이것까지 이용하고 있다는 거. 그죠? 그러면 수열을 모르고 부분 분수를 모르면 이 문제는 그냥 날아가는 문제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혹시 지금 어, 저 선생 뭐 하는 거지 혼자서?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부분 분수가 뭔지, 그 다음에 수열에서 합, 부분 분수를 이용한 합을 어떻게 구했었는지 그런 거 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복습하시고 오세요. 사백십구 번 같이 볼게요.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모든 값이 일부터 구십구일 때 x는 k일 확률은 요렇게 주어집니다. 이것도 똑같네. 이거 뭔데? 이것도 결국 수열에서 소거형 합들, 이건 유리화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걸 알죠? 그래서 x는 equal k일 확률이, 자, 다시 적어보면 a는 상수니까 그냥 앞으로 빼시고요. 이거 유리화하면 분자 분모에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를 곱해야 되는데 이거 제곱 빼기 제곱해봤자 분모는 일 되는 거 보이니까 그냥 뭐 되면 되는 거야. 얘는 루트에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왜? 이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일부터 구십구이기 때문에 k가 일일 때부터 시작해서 구십구일 때까지의 요 값을 싹 다 더해버리면 일이 나와야 됩니다. 그지? 그래서 봐. 시그마 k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요놈들을 싹 다 더할 건데 a는 k랑 관계없으니까 그냥 시그마 앞으로 빼버리고요. 결국 여기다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k 요렇게 더해버린 놈이 일 나와야 됩니다. 그지? 그런데 요것도 소거형이잖아. 그래서 일부터 넣어보면 루트 이 빼기 루트 일, 그 다음 이 넣어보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삼 넣어보면 루트 사 빼기 루트 삼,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간다고? 루트 백 빼기 얼마? 루트 구십구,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됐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요. 이번 판은. 그죠? 이렇게 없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루트 백 빼기 루트 일, 즉 구십구만 남는 거. 아, 구십구란 미쳤구나. 루트 백이 얼만데? 구죠, 저 십이죠, 십. 십 빼기 일 해서 구만 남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구 곱하기 a가 일이고요. 예, a는 구분의 일인 걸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됐죠? 그럼 a가 구분의 일인 거 알았으니까 이제 요 앞에만 뭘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여기를 구분의 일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십육부터 구십구까지를 싹 다 더하라. 그러면 A가 구분의 일인 거 알았으니까 여기가 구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기를 십육부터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결과가 B가 된다. 이렇게 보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됐지? 그럼 이거 그냥 십육부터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똑같이 가주시면 됩니다. 자, 십육 넣으면 루트 십칠 빼기 루트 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십팔 빼기 루트 십칠 이런 식으로 쭉쭉쭉 더해져서 결국 또 루트 백 빼기 루트 구십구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이거야. 자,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죠? 여기까지 없어지니까 또 남는 거는 십 빼기 루트 십육, 사 이렇게 남네요. 육만 남습니다. 됐지? 그래서 B라는 놈은 결국 구분의 일 곱하기 육 해서 얼마? 삼분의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는 구분의 일에다가 예, 삼분의 이니까 구분의 육을 더하면 결국 구분의 칠이 되는 것을 우리가 예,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역시 수열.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열, 수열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다 풀 수 있는 수준의 문제들이에요. 자, 또 볼까요? 이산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고요. x의 확률 질량함수가 x가 x일 확률이 이렇게 주어진답니다. 이때 확률 변수 x가 육 이상일 사건을 A, 확률 변수 x가 삼 이상인 사건을 B라고 할 때 요 확률, 조건부 확률이네요. 요 놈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겁니다. 자, 먼저 얘 그냥 우리가 확률 분포표를 그려볼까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간단하게 그립시다. 그리고 x가 영일 때는요. 그냥 c니까 영, 일, 일 땐 그냥 c니까 여기는 c, c, c. 음, 씨씨씨는 캠퍼스 커플 커터. 그죠? 캠퍼스 커플들을 다 자르고 다니는 애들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삼, 사, 오는 여기는 이씨, 이씨, 이씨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육, 칠일 때는 그냥 오씨의 제곱, 오씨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을 싹 다 더했을 때 일 나와야 되는 거니까 구해볼까요? 열 배 C의 제곱 플러스 여섯 배의, 아, 요거, 요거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여섯 배 C에다가 세 개 C가 더 더해지니까 아홉 배 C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구 씨가 이퀄 얼마? 예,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넘겨오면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고요. 그러면 십과 일이고 일과 일인데 어느 쪽? 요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되니까 십 씨 빼기 일, 그 다음에 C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됩니다. 결국 C는 십분의 일과 C는, 어, 또는 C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텐데요. 각각의 확률값들은 항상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 C가 마이너스 일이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C는 아, 십분의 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러면 확률을 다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냐 하면 여기가 여기는 각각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이 되고 얘네들은 십분의 이, 십분의 이가 되고요. 얘네들은 백분의 오잖아. 그지? 백분의 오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여기 십분의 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네요. 백분의 오니까 이십분의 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놈들은 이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확률 분포표를 우리가 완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확률 구하는 건 꺼먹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해볼까? 확률 A given B의 확률이죠. 그죠? 근데 얘는 P의 B 분의 P의 A 교 B가 되는데, 자, A라는 사건이 육 이상일 사건이고요. B는 삼 이상일 사건이야. 따라서 피비는 삼 이상인 거니까 여기 있죠? 요거 이후로 싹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어, 잠깐만. 삼, 삼, 여기가 삼이 아니네요. 큰일 날 뻔했다. 요거 이후죠. 요거 이후로 요만큼을 싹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 얘기는 일에서 십분의 삼을 빼는 거니까 결국 피비는 얼마? 십분의 칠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A와 B의 교사건, 교집합인데 육 이상인 거와 삼 이상인 거의 교집합은 결국 육 이상이 되겠죠. 따라서 육 이상이니까 우리는 누구누구 요거 두 개 더해준 것만 요 분모에 쓰시면 됩니다. 맞죠? 근데 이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더해줘봤자 십분의 일이니까요. 결국 십, 십은 없어지고 정답은 칠분의 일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할만하죠? 그럼 여기서 또 깨알같이 누가 등장을 했어? 네, 조건부 확률이 등장을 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는 다 풀 수 있다. 그지? 음. 덤빌 테면 덤벼봐라 이거죠. 그 다음 확률 변수 x가 오보다 작은 자연수에서 값을 취하고 x의 확률 분포가 요렇게 된대요. 이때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값을 구하시오. 그럴 확률 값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입니다. 근데 단순히 얘는 뭐처럼 주어졌냐면 마치 점화식처럼 주어졌어요. k일 때의 확률에다가 오분의 일을 곱한 놈이 k 플러스 일일 때의 확률이 된다. 그럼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요. 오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이 작은입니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니라 따라서 일, 이, 삼, 사 네 개의 값만 갖고요. 만약에 우리가 x가 small x일 때 요걸 그냥 표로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쁘게 그려봅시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확률 값을 아는 게 하나도 없거든. 그러면 이때 확률을 그냥 p라고 두는 겁니다. 그럼 얘는 오분의 이피가 됐고요. 여기는 이십오분의 사피가 되고요. 여기는 백이십오분의 팔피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걸 싹 다 더했을 때 항상 합은 일이 돼야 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걸 싹 다 더합니다. 자, 그러면 백이십오로 통분을 해주시면 얼마가 나올까요? 당연히 얘는 백이십오고요. 자, P는 묶어냅시다. 그러면 곱하기 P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오를 곱하는 거니까 오십이 되고요. 여기는 오를 곱하는 거니까 이십이 되고요. 여기는 그냥 팔 됩니다. 요 놈이 이퀄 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얘가 얼마 되는 겁니까? 요게 칠십팔이 여기다 더해진다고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백삼이 되나요? 그래서 P라는 놈이 결국 이백삼분의 백이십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에 해당하는 확률 변수는 삼 아니면 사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거 두 개 더하라는 얘기거든요. 그쵸? 그럼 끝났습니다. 이십오분의 사에다가 이 백이십오분의 팔을 더하면 그냥 여기서 요렇게만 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요렇게만? 그지? 그러면 계산해 백이십오분의 이십팔이 됩니다. 요렇게 두 개. 근데 곱하기 p가 있겠죠? 곱하기 이백삼분의 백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찍, 찍 없어집니다. 그지? 게다가 놀랍게도 칠사 이십팔, 칠이십사, 칠구 육십삼 이렇게 또 약분이 돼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이십구분의 사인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됐죠? 네. 문제는 점점 진화하고 그럴수록 점점 재미는 더해갑니다. 오케이? 네. 그렇게 못 느끼는 분들은요, 그냥 자기 자신을 최면을 거세요. 최면을. 음? 그냥 세뇌를 시켜버리세요. 재밌다, 재밌다 이렇게. 사백이십이 번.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는 다음과 같다. 음. 그 다음에 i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영부터 십까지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당연한 거겠죠. 그럼 보자. 집합 x는 x가 영부터 십에서 정의된 두 함수 large f와 gf, 아, gx가, large gx가 에프엑스는 아, 그 확률 변수 x가 영부터 small x의 값을 가질 때 확률이고요. 그 다음 gx는 x가 small x가 x, 아, large x가 확률 변수 large x가 미치겠다. small x보다 큰 값을 가질 때의 확률이 됩니다. 일때 보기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결국 이 gx라는 놈은요, 어떻게 쓸 수가 있니? gx라는 놈은 일에서 large 에프엑스를 뺀 것과 똑같습니다. 왜? 영부터 x까지 있을 확률은 영부터 x까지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값들을 싹 다 더한 거고요. x보다 크다라는 것은 x 플러스 일부터 십까지를 싹 다 더한 거니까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지. 그러면 기역은 어떨까요? 예, 당연히 참이겠죠. 요 관계식에 의해서. 그 다음 니은 자, 삼부터 팔까지 있을 확률은 에프 팔에서 에프 삼을 뺀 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프 팔이면 영부터 팔까지의 확률을 싹 다 더한 거고요. 에프 삼이면 영부터 삼까지의 확률을 싹 다 더한 거라 이 둘을 빼면요, 사부터 팔까지의 확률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삼부터 팔까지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잘못됐죠. 그 다음 삼부터 팔이면요, G의 이는요, 결국 삼부터 십까지의 확률이 나오게 되고요. G의 팔은요, 구부터 십까지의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이걸 빼라고 했다면 결국 삼부터 팔까지의 확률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요거는 맞네요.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디귿 두 가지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검은 공 세 개, 흰 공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색을 확인한 후 다시 넣지 않는다. 이건 뭐냐 하면 비복원 추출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할 때 흰 공 두 개가 나올 때까지의 시행 횟수를 x라고 하면 x가 삼보다 크거나, 아, 클 확률은 p분의 q다 그랬네요. 자, 그러면 봐. 흰 공 두 개가 나올 때까지의 시행 횟수니까 결국 제일 빨리 나온다면 두 번 만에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얼마부터 가능해? 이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삼, 그리고 가장 마지막은 다섯 번 만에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지? 그러면 우리는 이걸 보는 거야. 이제 여기에다가 확률 값들을 써줄 건데요. 보자. x가 이일 확률은 두 번 만에 흰 공이 다 나와버린 거잖아. 그러면 첫 번째 다섯 개 중에서 흰 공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고요. 두 번째 남은 네 개 중에 흰 공 하나를 뽑아버리면 결국 두 번 만에 흰 공이 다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이때는 확률이 얼마가 되는 거야? 십분의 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십분의 일입니다. 됐죠? 그 다음 세 번 만에 흰 공이 다 나오게 되는 것은 결국 검, 흰, 흰으로 나오거나 혹은 흰, 검, 흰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검, 흰, 흰이 될 확률은 오분의 삼 곱하기, 자, 나머지 네 개 중에 흰 공 두 개 남았죠? 나머지 세 개 중에 흰 공 하나 남았고요. 그래서 요 확률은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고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면 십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 다음 흰, 검, 흰이 될 확률도 봐. 오분의 두 개죠? 그 다음 나머지 네 개 중에 뭐예요? 검은 공 세 개 있죠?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 중에 흰 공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또 계산하면 뭐가 돼요? 얘도 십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세 번 만에 흰 공이 다 나오려면 이 두 가지의 확률을 더한 십분의 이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운명이 갈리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는 학생들은 사일 때, 오일 때 다 구하겠지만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구하라가 뭔지를 생각을 하죠. 어, 뭐야 구하라가. x가 삼보다 클 확률입니다. x가 삼보다 클 확률은 결국 x가 사일 때와 오일 때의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이 두 개의 확률, 즉 사일 때와 오일 때의 확률을 더한 것과 이걸 더하면 일이 나와야 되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는 이놈은 일에서 요거 두 개를 더한 십분의 삼을 빼는 거죠. 결국 십분의 칠이 됩니다. 됐지? 그러면 얘 서로 소니까 피큐는 각각 십과 칠이 돼서 둘을 더하라 그랬으면 십칠이 정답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어때요? 문제 풀어보니까 할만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만 우리가 앞쪽에서 배웠던 수열이라든가, 그죠? 이런 것들의 개념을, 뭐 부분분수라든가 이런 것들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복습하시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립니다.